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어, 그동안 노트 나인으로 영상을 찍었는데 어, 노트 나인이 너무 튐 현상이 너무 심해서 어, 에이에스 센터에서도 어, 카메라 모듈의 기술적 한계라는 말을 해가지고 좀 어이가 없는데 어, 그래서 더 이상 어, 노트 나인을 쓰지 않고 지금은 그 이전에 썼던 저가폰, 어, 이것도 삼성 거예요. 어, 저가폰에 쓰던, 쓰던 그 카메라, 그걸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오히려 더 예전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노트 나인 이후 것도 문제가 없고요. 노트 나인만 그래요. 어, 근데 그게 결함이 아니, 그러니까 뭐 결함이 아니라 원래 기술적 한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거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야, 아무튼 자, 오늘 어, 카페에 가입하신 분이 고민 있어요 게시판에 이런 글을 쓰셨어요. 학원 국비 지원 교육을 받았는데 음, 자바 기반의 여러 가지를 배웠지만 스프링을 안 가르쳐 주셨더라고요. 안 가르쳐 주셨더라고요. 네. 면접 보러 다니다 보니 스프링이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몇 달 허송세월 보내고 있지만 지금이라도 혼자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바랑 많이 다를까요? 유튜브나 인강, 책 등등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초보죠, 저는. 네. 학원 나왔다고 해서 초보를 벗어날 수는 없어요. 근데 실무 경험이 있어야지 이제는 초보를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취업을 목적으로 하는 학원에서 자바만 가르치고 뭐 제이에스피도 가르쳤겠죠. 스프링을 교육을 안 시킨 상태에서 취업을 내보냈다? 저는 그걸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몇 개월 학원 과정이었냐고 물어봤어요. 오 개월이래요. 보통 학원 과정이 물어보면 보통, 음, 오 점 오 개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육 개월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오 점 오 개월 정도 하니까 뭐 그래 뭐 굳이 뭐 얘기해봐야 뭐 보름 차이죠. 보름 차이. 보름 차이에 스프링을 배웠냐 안 배웠냐. 그리고 앞서 얘, 그 고민 있어요 그래 남겼던 분들도 스프링을 하루 했어요, 삼 일 했어요, 뭐 이런 분들이 제법 많아요. 이런 분들은 취업을 할 수가 없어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학원 나왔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취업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스프링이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이제부터 또 이제 본인이 혼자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스프링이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어, 제가 늘 얘기를 하지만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스프링까지 해서 취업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운이 좋아서 그냥 뭐 스프링 기초만 알고서 취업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그런 경우는 아마 어, 실무 나가서 배워라 뭐 이런 생각을 하는 회사들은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좀 실력을 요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회사에서는 어, 그런 정도의 실력으로는 취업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늘 얘기했듯이 회사를 골라가자는 거죠. 골라서. 그러려면은 자기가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려고 유튜브나 인간, 인강, 책 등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인강은 일단 유튜브에서는 보면 이게 일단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는 것이 일단은 없어요. 영상이 있나? 일단 모르겠어요. 뭐 제가 보는 건 아니니까 제가 유튜브 인강을 굳이 보지는 않고요. 어, 인강을 찾으려고 하면 이제 유료 인강을 찾아보는 거를 추천을 하는, 합니다. 어, 이거 말고 이제 책을 추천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스프링 책, 최신 책을 보면 뭐 스프링으로 뭐 웹 프로그래밍 하는 뭐 이런 책들이, 책들이거나 아니면 스프링 부트, 여기에 또 뭐, 음, microservice 이런 얘기가 나온 책들이 있어요. 이런 책은 비추해요. 어, 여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스프링은 할 줄 아는 사람이 보는 책들이거든요. 어, 그래서 최근에 나온 책들을 몇 권을 봐도 어, 기초를 다지기 위한 책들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예전에 나온 책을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어, 예전에도 그랬지만 제가 몇 년 전부터 이 책을 사람들한테 많이 추천을 하는데 이 책만한 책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 책이 너무 좋다라는 건 아닌데, 왜냐면 초보자 입장에서 이 책을 보기에는 어, 이해하기가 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일단 영어로는 이제 assemble, assembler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말로 바꿔서 이제 조립기 이런 말을 쓰는데, 조립기라는 말을 처음에는 저도 이 책을 봤을 때 어, 이게 무슨 얘기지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 보다 보니까는 아, 이런 의미에서 조립기라는 말을 쓰는구나 이제 이렇게 얘기, 어, 이해를 하게 되는 음, 것도 있었고, 그리고 실무에서는 이제 조립기라는 말을 쓰기보다는 이제 디아이 뭐 이런 얘기를 더 많이 쓰죠. 네, 그래서 그 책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먼저 이 책이에요. 이 책. 어, 스프링 오입니다. 스프링 오. 어, 스프링 오 이거는 어, 프로그래밍 입문이에요. 프로그래밍 입문. 그래서 이 책은 사실 제가 어, 일단은 필요해. 필요한데 음, 아직 스프링도 옛날 버전 있어요. 자바도 마찬가지지만 스프링도 옛날 버전을 사용하는 데가 있습니다. 옛날 버전 사용하는 스프링을 하게 되면 이 책을 보기 좀 어려워요. 왜냐면 이 책은 annotation 기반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엑스엠엘 기반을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annotation 기반으로 해서 좀 얇은 편에 속합니다. 얇아서 어, 요것도 알아야 되지만 이 책을 보기 전에 저는 이 책을 추천합니다. 이 책. 이 책. 이 책 스프링 웹 프로그래밍 사 점 영 프로그래밍입니다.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입문이 아니라 프로그래밍이에요. 프로 사 점 영 프로그래밍도 입문책이 있어요. 근데 그 책하고 이 책하고 뭐 비슷해요. 비슷하기 때문에 꼭 그 책을 보지 말고 사 점 영 프로그래밍을 꼭 먼저 보세요. 이 책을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책을 보면은, 어, 이 책에서 이제는 최신 버전 스프링, 어, 오 점 영에 대한 기술을 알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 책을 보면 아, 이, 이전에 봤던 이 책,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던 내용들이 많이 없구나. 이래서 아쉬움이 되게 많이 남을 수가 있어요. 이 책을 열심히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그렇다고 해서 이 책이 그렇다고 쉬운 책은 아닙니다. 그래서 몇 번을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추천을 하, 이 책 두 권을 추천을 하고요. 어, 이 책 두 권을 본 다음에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뭐 스프링 부트라든가 마이크로 서비스, 스프링 마이크로 서비스 뭐 이런 책들, 이런 비슷한 책 제목이 있는 책들을 보면은, 어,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책부터 만약에 다른 책, 최신 신간 책을 보게 되면, 어, 디아이가 뭐고 에이오피가 뭐고 이런 내용이 전혀 소개가 되어 있지 않아요. 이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어, 시작을 하는 책이기 때문에 꼭 이 책을 먼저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저는 이 책 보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이 책 정말 괜찮아요. 저는 이 책이 이 점 오부터 있어요. 이 점 오, 삼 점 영, 사 점 영, 오까지 있네요. 이건 오 점 영이 아니라 오네요. 네, 이렇게 이 책만 다 보고 있는데 내용이 계속해서 비슷하게 조금씩 바뀌고 있더라고요. 근데 오 다음에는 더 이상 이제 이 책은 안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현재 스프링 오를, 오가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하니까, 어, 여러분들도 이 책을 보고 꼭 스프링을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책을 봤다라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야. 디비를 잘해야 돼, 디비. 그래서, 어, 신입 사원이 할 만한 디비가 그냥 단순하게 데이터를 select all 하는 게 아니라, 어, 자격증으로는 에스큐엘디가 있어요. 그걸 따라하는 말은 아니고, 어, 에스큐엘 전문가 가이드라는 책이 있습니다. 꼭 그 책을 한 번 정도는 훑어는 보고서, 어, 이제 디비 예, query를 한번 짜보면 어떨까. 그 책 한번 보면은 어, 정말 디비에 대한 디비 query를 작성하더라도 생각이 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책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 학원에서 제대로 다 안 가르쳐 준 부분 너무 아쉽네요. 정말 맛보기로라도 뭐 하루나 삼 일? 어, 삼 일 다른 학원들처럼 적어도 삼 일 정도라도 해줬으면은 이런 거 스프링 같은 거 공부하기가 시작이 쉽지 않았을까 하는, 어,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